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올렸던 가변 싯포스트에 대해서 어떤 제품들이 있고 장착을 하셨을 때 뭐 주의할 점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뭐 가변 싯포스트의 가장 구별되는 중요한 점은 이 트래블 길이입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움직이는 이 트래블 길이가 제품마다 사이즈가 다릅니다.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150mm 사이즈고요. 지금 제 로드에 장착되어 있는 사이즈는 보시면 차이가 나죠. 100mm 사이즈입니다. 이거는 보통 규격이 100mm, 125mm 그리고 150mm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좀 트래블이 좀 짧게 나온 거는 70mm도 있습니다. 네, 이 트래블이 많이 내려가면 드랍 점프를 좀 하시는 분들한테는 상당히 좋죠. 왜냐하면 엉덩이가 이제 드랍이나 점프를 했을 때 착지했을 때 이 안장이 그 반동에 의해서 약간 튀어 오르면서 엉덩이를 치거든요. 근데 그걸 방지하려면 엉덩이를 최대한 낮춰야 됩니다. 그래서 보통 드랍 점프 많이 하시거나 뭐 올마운틴 이상급을 타시는 그런 분들한테는 거의 150mm를 추천을 해드리는데요. 근데 또 이 문제가 <clears throat> 150mm travel을 유지를 하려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또 길이가 또 길어요. 이 길다 보니까 또 풀 서스펜션에는 요 길이가 좀 길어서 <laughs> 다 집어넣지 못하는 경우도 조금 있더라고요. 프레임마다 그 모양에 따라서. 그때는 또 150mm 장착이 또 불가능할 때도 있었어요. 네, 그 점도 뭐 참고를 좀 하시고요. 그리고 이 150mm를 hardtail SC 자전거에 장착을 저도 하고 타기는 했는데, 이 150mm는 또 불편한 점이 뭐냐면요. 네, 우리가 그 평지를 주행하는 기준을 놓고 안장을 세팅을 한다고 치면은 이거를 그 프레임에 꽂았을 때 C클램프 안에 이걸 다 집어넣는다 하더라도 이 트래블이 좀 길어서 최적의 안장 높이, 평지 기준으로요, 그 높이까지 얘를 다 올렸을 때 그 안장 높이 그 기준점을 맞춰줘야 되는데 그게 안 맞고 이걸 다 내려도 <laughs> 이 최고점이 그 자전거 타시는 분의 그 안장 높이보다 훨씬 높게 올라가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 손님 같은 경우는 상당히 그걸 불편해 하셨습니다. 이 150mm 장착하시면서. 그 점은 좀 참고를 좀 하셔야 돼요. 네, 이게 이제 뭐 저처럼 안장 높이를 그 평지 기준 하는 그 안장 높이보다 2, 3cm 더 올려서 세팅을 하시는 분이라면 뭐 150mm 하셔도 전혀 상관은 없으신데, 만일에 그걸 좀 불편해 하시고 항상 다 올렸을 때 본인의 최적의 안정 높이가 세팅이 되길 원하시는 분이시라면 150mm는 그 높이를 맞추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이시라면 150mm 말고요, 100mm나, 예, 100mm가 가장 안전합니다. 예, 아니면 조금 더 내가 높이 좀 더 낮추고 싶다 하시는 분은 120mm 정도, 예, 120mm 하실 때는 같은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 그 점은 한번 고려를 하셔서 제품을, 예, 구매하시는 게, 예, 좋으세요. 그리고 뭐 제 기준에는 사이클에 혹시 이제 요 가변 시트포스트를 단다 하시면, 예, 150mm는 과하고요. 125mm, 뭐 120mm도 좀 과한 것 같아요. 예, 저는 저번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예, 고각 uphill을 대비해서 가변 시트포스트를 뭐 다신다, 아니면 고각 뭐 장거리 오르막을 즐기기 위해서 또 다신다 하시는 분들이시라면 높이는 100mm, 예, travel 100mm 되는 가변 시트포스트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어요. 예. 제가 80mm, 70mm 되는 것도 제가 써봤거든요. 예전에 좀 뭐 저가형으로 나온 게, 자이언트에서 나온 게, 그게 조금, 예, 저가라서 제가 그걸 좀 많이 썼었는데, 예, 그 제품이 한 80mm 정도 트래블이 있었어요. 예, 그걸 썼는데 조금 아쉽더라고요. 80mm는. 예, 70mm도 조금 아쉽고. 그래서, 예, 로드에 저는 100mm travel 뭐 쓰고 있고요. 근데 실제로 로드 자전거에는 한 80이나 70mm 정도만 하셔도, 예, 적당하신 것 같아요. 좀 무게를 좀 줄이는 측면에서, 예, 트래블이 좀 작은 거 하시는 것도 괜찮고요. MTB에 적응을 했을 때는, MTB는 뭐 XC 자전거든 풀 서스펜션이든, 예, 100mm 이상, 예, 하시는 걸, 예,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뭐 요 밑에 보시면 시트포스트 이 구경이, 예, 구경이 종류가 거의 세 종류가 나와요. 예, 27.2 파이나 뭐 31.6 파이나, 예, 30.9인가, 예, 그 세 종류가 나오고요. 사실 27.2 파이는 좀 구하기가 사실 되게 힘듭니다. 요즘은 거의 그 사이즈를 뭐 구하기가 힘들고, 또 수입하시는 수입사에서도 27.2 파이는, 예, 뭐 거의 수입을 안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예, 요즘은 뭐 거의 이 원형 C클램프를 쓰는 프레임들이, 예, 30.9나, 예, 31.6 파이를 대부분 채용을 하기 때문에, 예, 그거를 좀 많이 수입을 하십니다. 제가 영상 말미에 그 수입사들하고 수입사들 홈페이지에 가면 그 나와 있는 시트포스트, 가변 시트포스트 가격하고요. 그걸 조금 첨부를 하겠습니다. 한번 보시고, 예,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이 가변 C포스트를 구매하실 때 또 주의하셔야 될 부분 중에 하나가 이 C포스트를 보시면 이 리모트거든요. 리모트. 예, 이 리모트가 자, 리모트 선입니다. 리모트하고 리모트가 어디 이 선이 어디에 장착되어 있는가에 따라서 외장형과 내장형으로 나뉘어집니다. 내장형은 요 밑에서 선이 나가서 쭉 나가서 프레임, 그러니까 선이 프레임 안에 있겠죠. 프레임 따라서 쭉 나옵니다. 그래서 헤드 튜브 쪽으로 선이 빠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장형 C포스트, 가변 C포스트는 일반 뭐 SC 자전거나 뭐 로드 자전거에는 장착이 불가능합니다. 그 프레임에 그 선이 나갈 수 있는 구멍이 있어야 되거든요. 들어가고 나갈 수 있는 그런 구멍이 뭐 서스펜션, 올마운틴 자전거들은 구멍이 있어요. 그런 자전거들은 내장형 C포스트를 구매를 하시고요. 장착을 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이게 외장형입니다. 선이 밖으로 나와서요. 프레임 밖으로 이렇게 프레임 밖으로 선이 이렇게 나와서 이런 식으로 프레임을 고정해서 이제 쓸 수 있게끔 나오는 거죠. 이런 것들이 일반 SC, MTB 자전거나 로드 사이클에 장착이 가능합니다. 그 점을 참고를 하셔서 구매하실 때 실수가 없길 바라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 가변 C포스트를 구매하실 때 한 가지 더 팁을 드린다라면, 요 헤드 쪽에 보시면 안장을 무는 위치가 이렇게 일직선상으로 와서 이렇게 무는 C포스트가 있고요. 요걸 약간 뒤쪽으로 이렇게 올려서 무는 C포스트가 있습니다. 보통 요런 C포스트를 제로백이라 하고요. 요런 뒤로 세팅되는 C포스트는 C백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안장 세팅을 하실 때 이제 최대한 앞쪽으로 좀 밀고 싶은 분이시라면 제로백을 하시고요. 아니시면 뭐 난 페달링 위주로 해서 약간 뒤쪽에서 하겠다 하시는 분은 C백 구조로 해서 그런 부품을 사시면 됩니다. 저는 뭐 개인적으로 고각 uphill, 뭐 거의 50도 <laughs> 수준에 가까운 그 이상 되는 uphill을 싱글을 갔을 때 공략을 하다 보니까 이 안장에 앉아서 sitting을 한 상태에서 그런 각도의 오르막을 올라가려고 하다 보니까 안장이 최대한 앞으로 가면 갈수록 더 좋다는 사실을 제가 알게 됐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이 제로백을 쓰다가 좀 더 안장을 앞으로 보내고 싶어서 C백으로 된 C포스트를 사서 그걸 뒤집어서 이렇게 앞쪽으로 보내서 장착을 한 적이 있습니다. 네, 그게 되는 시포스트도 있더라고요. 물론 뭐 안 되는 시포스트가 더 많습니다, 사실은. 근데 뭐 찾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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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까 <laughs> 네, 역방향으로 꽂아도 꼽히는 그런 시포스트가 있어서 그걸 달게 됐고요. 네, 보시면 네, 제가 즐겨 타는 네, 이 SC 자전거의 가변 시포스트가 사실은 아까 말씀드렸던 C백 구조의 시포스트를 역방향으로 이렇게 꽂아서 세팅을 해서 타고 있습니다. 네, 고각 uphill을 제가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그걸 주파할 때는 이렇게 안장 위치가 될 수 있을 만큼 최대한 할 수 있는 만큼 최대한 앞으로 보내줘야 고각 uphill에 훨씬 더 유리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C백을 역방향으로 세팅을 해서 장착을 했고요. 네, 이렇게 장착이 가능한 시포스트가 그렇게 흔치는 않습니다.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거의 뭐 한 80%는 역방향으로 꽂을 수가 없어요. 네, 이 제품은 자이언트에서 구매가 가능한 시포스트입니다. 예, 사진의 이 제품들은 나노스 네트워크에서 파는 가변 시포스트입니다. 이 제품은 리모트하고 같이 팔고 또 리모트 없이 따로 파는 제품도 있으니 참고하시고요. 예, 이 사진은 메리다 수입사 오디바이크에서 파시는 제품들이에요. 예, 뭐 종류가 좀 다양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사진은 IMT몰에서 파는 사진입니다. 예, 참고하시고요.